네, 안녕하세요. 차트폭격기입니다. 자, 오늘도 주식 분석하러 찾아왔습니다. 오늘 주식 분석 전에 먼저 이제 화면 보이시죠? 신청하신 모든 분들께 무료로 저희가 주식 전자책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자, 오늘 한번 차트 한번 보러 갈까요? 우선 차트 보러 가기 전에 국내 주식 한번 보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코스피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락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예상 외에 급락이 좀 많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실망 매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서 이제 이런 지금 흐름에서는 상승하는 종목을 찾기가 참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아까 질문 주셨던 클로봇 오늘 이제 분석해야 될 종목이고요. 클로봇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눌림이 있었는데 다시 이제 상승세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주식이고요. 그리고 클로봇에 대한 뉴스 한번 볼까요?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지난 뉴스긴 한데 로봇도 소프트웨어 중심 AI로 확산 가속화. 그래서 지금 이제 로봇에 대한 지능형 로봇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이게 차세대의 가장 중요한 인간형 휴머노이드 로봇, 즉 공장이나 이런 데서 지금 로봇을 쓰고는 있지만 사람처럼 계단을 걷고 물건을 들고 그리고 인간처럼 대답하고 이런 지금 지능형 로봇이 개발이 지금 4차 산업의 아주 핵심 중 하나죠. 그래서 이제 여러 부분, 여러 이제 분야의 이제 직업들이 이 기계가 하고 있던 그 여러 일들을 이제 점점 훨씬 더 지능까지 탑재한 인간형 로봇으로 개발이 이제 사용이 되는 그런 개발이 진행이 될 것 같다. 그런 이제 미래 지향적인 이 클로봇에 대한 상승 재료, 소스가 이제 있죠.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그 추가 상승이 계속 가능한 소스를 장기적으로 계속 갖고 있는 주식은 조금씩 차트가 조정을 할 때마다 매입을 해두는 게 장기적인 투자적 관점에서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클로버는 비교적 상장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알파 스퀘어 차트를 한번 일봉 기준으로 한번 잠시 보면요. 이제 차트 보이시죠? 이렇게 한번 상장 이후에 한번 이제 쫙 내려갔다가 6,500원까지 이제 전저점, 최저 저점이 이제 6,000원 이하까지 한번 크게 내려간 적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이제 단순히 이제 전기차나 이런 주식처럼 이 주식도 비슷하게 버블이 꺼지는 그런 현상을 겪으면서 이제 바닥 없는 추락이 계속 진행되는 거 아니야라고 생각을 했는데, 놀랍게도 2024년 12월 기준으로 한번 이제 반등을 시도하는 것처럼 하다가 장대 양봉이 이렇게 여러 개가 이제 연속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볼린저 밴드가 원래 정상으로 갔으면 뭐 이렇게 해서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형성이 되었을 텐데 지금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해서 다 몰리고 볼린저 밴드가 다음을 형성하고 있을 때쯤 차트 양봉으로 이렇게 위를 뚫어버린 거거든요. 그러면서 지금은 이제 가격대가 여기 12,000대에서 이렇게 등락을 하고 있는 이런 형상인데, 그렇게 보면 상장할 때 처음 가격하고 그렇게 얼추 비슷한 부분까지 왔기 때문에 이 주식은 사람들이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펀더멘탈 자체를 엄청 건전하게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평균 지금 5일봉 이렇게 보면 5일봉 따라서 이렇게 조금 지지가 되면서 지금 요 근처 볼린저 밴드 중단까지는 아직 지지선이 유지되고, 그리고 물량 기준으로 봤을 때도 거의 다 매수 쪽을 하면서 물량이 점점 좁혀지고 있죠. 그리고 지금 하나 더 봐야 될 게 볼린저 밴드가 좁혀지면서 하락을 안 하고 이제 박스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거의 이제 볼린저 밴드가 좁히면 방향성이 꺾이거든요. 지금 여기도 볼린저 밴드가 좁히면서 좁혀지는 과정에 이제 방향성이 나왔고, 볼린저 밴드가 한 번 더 좁혀지면서 방향성이 여기는 아래로 나온 적 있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가 한 번 더 이렇게 다시 끝에 좁혀지면서 여기서 아래로 나올 거냐, 아니면 위로 다시 한 번 더 지지가 되면서 치고 올라갈 거냐, 요런 이제 기로에 딱 포인트에 딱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시점에서 이제 물량까지 딱 줄어들고 있으니까 여기서 다시 물량이 폭발할 그런 타이밍을 지금 다음 찬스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형태로 지금 가고 있고요. 조금 전문적인 차트 보기 위해서 잠깐 TradingView 차트를 보면요. 일단 이 부분, 그러니까 2005년 1쿼터, 2004년 4쿼터 마지막에서 1쿼터 이 부분에서 엄청난 매수가 이렇게 지금 들어오는 게 보이죠. 물량이. 그러면서 차트도 같이 동반 상승하면서 건전한 상승이죠. 이렇게 되면은 물량이 들어오면서 같이 이제 볼린저 밴드를 돌파하면서 상승이 올라간다는 건 조정을 하게 된다 하더라도 조정을 한 9,000원에서 8,000원까지는 할 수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하더라도 이건 장기적으로 추가 상승이 된다. 이렇게 장기적으로 봐야 되거든요, 지금. 근데 보통 상장을 한 주식들은요, 한 번 상장을 한 이후에 하락을 이렇게 하기 시작을 하면, 이것도 상장을 한 지 얼마 안 된 주식인데, 보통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가다가 바닥을 더 찍고 이렇게 잔잔하게 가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저가에서 매집을 하기 시작을 하죠, 보통. 이렇게. 싼 가격에 조금씩 몇 주씩 이제 알고리즘도 그렇고 아니면 매집을 하는 사람들도 매집을 하게 된 다음에 이 차트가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쏘게 되는 이런 현상으로 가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거의 그런 상장 이후에 한동안 수평으로 횡보를 하는 그런 시기도 없이 바로 반등을 하면서 상장했던 그 가격 근처에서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 참 이런 건 상당히 장기적인 파괴력이 상당히 높을 걸로 지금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저희 종목 정보를 한번 볼까요? 자, 가치평가 지표, 이런 이제 펀더멘탈이라든지 이런 거 이외에도 이런 지표라든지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한번 짚고 넘어가면 아직 PER은 아직 형성이 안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종업계 비교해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건 뭐 대장주죠. 로봇 관련된 두산 로보틱스도 지금 대장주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클로봇은 아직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은 표시가 좀 안 되고 있는 그런, 재무 쪽을 한번 볼까요? 재무 쪽도 상당히 아직 건전한, 아직 출발 시작이라서요. 유동 비율 400% 이렇게 나가고 성장. 아직 지표가 이렇게 많이 없네요. 아직 이제 시작인 그런 주식이라서. 이런 부분은 추가 상승 가능성이 상당히 큰 대신에 상대적으로 어떻게 가야 될지 리스크도 상당히 큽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볼린저 밴드 중간, 중단하고 그 다음에 외곽이 이렇게 만나면서 이평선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여기서 이제 폭발을 한번 더 터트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 아니면 하락을 한다, 이렇게. 이런 게 딱 궁금할 그런 포인트에서 지금 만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오늘 클로버 한번 이제 자세히 한번 차트적인 부분, 이런 부분도 알아볼 겸 여러 가지 이제 보게 되었는데, 지금 제 생각에서는 이런 걸 한번 여기서 매수를 이제 눌리는 지점에서, 지금 전저점이 엄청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눌리는 지점이 아마 여기쯤 어디쯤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저가 매수를 한번 더 하면 이제 상승으로 다시 올라갈 때 큰 상승을 다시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이제 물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코스피 지수죠. 코스피 지수가 이제 따라줘야지 이제 이러한 개별주들도, 더군다나 이제 아직 이제 시작하는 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본이 크지 않기 때문에 코스피가 크게 박으면 이 개별주가 치고 올라가려고 해도 힘이 없어서 많이 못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그런 것들만 아니면 이제 개별주들이 이제 따로 또 올라갈 때 또 워낙 그 조금만 매수해도 뭐 기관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들어와줘서 매수를 해주게 되면, 이렇게 외국인이라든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이제 큰 상승으로 바로 이어질 수 있는 이런 장단점이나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이런 로봇 관련된 테마성 주식은 그 회사의 실적이나 아니면 펀더멘탈을 보기엔 조금 이른 감이 있고, 차트 기술적인 리액션을 약간 포인트로 해서 판단을 해서 추가 상승이 장기적으로 계속 이어질 걸로 그렇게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희가 이제 요거 이제 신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지금 화면 보이죠? 무료로 이제 주식 전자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 클로버 차트 분석, 기술 분석 이런 거 한번 간략하게 해봤습니다. 또 다음에 또 좋은 주식 있으면은 저희가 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